어, 많은 분들이 그 제 라이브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아, 본질님은 키워드를 어떻게 그렇게 빨리빨리 찾고 될 키워드들을 미리 이렇게 좀 선정을 좀 할 수 있는지 좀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애드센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키워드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키워드를 추천해주는 건 많았지 이걸 왜 추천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걸 좀 접근을 해야 되는지 이유랑 근거를 들어서 얘기를 하는 분들이 저는 좀 많지 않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키워드를 저는 어떻게 찾아가는지, 그 다음에 이 키워드는 왜 적어야 되고 우리는 이 키워드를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조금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이 전기세 키워드를 제가 이거 가지고 와봤는데요. 전기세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적으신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또 안 적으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전기세 키워드를 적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시점 기준으로 이틀 전에 기사가 하나 올라왔었어요. 어떤 기사냐면은 대통령 전기세 올리려면은 국민 이해를 구해야 된다라는 기사를 제가 봤었고요. 내용을 좀 읽어보니까 온실가스 감축 목표로 지금 뭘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이거를 제가 좀 캐치를 조금 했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국민들에게 알려서 이해와 동의를 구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나오는 내용 자체 같은 경우에는 전기세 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걸 보자마자 전기세에 대해서 가격이 좀 오르니까 또 사람들은 이거에 맞춰서 검색할 수 있는 키워드를 찾으면은 어느 정도 잠재 트래픽 정도는 우리가 확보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판단을 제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블랙키위에서 전기세 키워드를 가지고 오면은 이거는 작년이에요. 작년 팔월 걸 보면은 지금 대체적으로 보면은 팔월, 그 다음에 뭐 칠월 이렇게 지금 좀 검색량이 좀 많은 거를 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작년에는 육만 정도의 검색량을 가지고 왔는데 저런 이슈가 떴으면은 기존보다는 조금 더 많은 트래픽이 몰릴 수 있어요. 이슈화가 됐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검색량이 아마 작년보다는 조금 더 많아지거나 혹은 조금 더 비슷할 수도 있겠다라는 예상을 조금 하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키워드를 적어야 될까? 이걸 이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제 생각하기로는 보통 이렇게 키워드를 이렇게 드리면은 이걸 그대로 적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전기세 이렇게 적으면은 전기세? 그래서 뭐? 이렇게 약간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뭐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찾아줘야 돼요. 그게 보통 세부 키워드고 그게 연관 키워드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러분들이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가격이 오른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사람들은 이제 에어컨 전기세 절약, 그러니까 전기세 절약이라는 거에 조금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쏠릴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신생아 전기세 감면, 전기세 감면에 사람들이 눈여겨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감면이라든지 할인이라든지 혹은 이제 전기세가 도대체 얼마나 올랐을까, 나의 전기세 요금 조회라든지 그런 식으로 좀 같이 확장을 해보면은 굉장히 돈이 될 수밖에 없는 키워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 매치 투예요. 여러분들 이거 아이콘 매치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마 축구를 좋아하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거의 모를 수가 없는 키워드예요. 예전에 아이콘 매치 원 때 있잖아요. 원 때 제가 이걸로 좀 돈을 조금 많이 벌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투까지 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대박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콘 매치 투가 나올 때부터, 투가 나오자마자 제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이거 지금 빨리 쓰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걸 쓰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어떤 모르시는 분이 어, 본질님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일 달러도 안 나오다가 오늘 처음 드디어 십 달러를 넘었어요 라고 얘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거는 돈이 될 수밖에 없는 키워드였구나 라는 거에 좀 더 확신을 제가 좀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있잖아요. 아이콘 매치 투를 블랙키위에서 좀 검색을 해보면은 키워드 그래프를 보면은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하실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시작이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사일 날 하잖아요. 지금 제가 영상을 팔월 십육일, 팔월 중순쯤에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구월 달이 아직 되기 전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키워드를 미리 이제 깔아두고 저 기간이 이제 딱 됐을 때 많은 트래픽을 가지고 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키워드를 좀 추천을 드렸어요. 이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 매치를 하는 넥슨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모든 거를 다 공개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점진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좀 불러올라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호나우지뉴처럼 엄청 유명하신 선수들 있잖아요. 유명하신 선수들은 점점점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공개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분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언론 입장에서는 이게 다 트래픽이에요. 언론은 트래픽으로 돈을 벌다 보니까 계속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언론에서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홍보를 계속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잠재 트래픽이 점점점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미리 한 사람들은 이미 돈을 많이 버시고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럼 본질님, 도대체 이 키워드로는 그 우리가 뭘 적어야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지금 아직 예매 시즌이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티켓팅이라든지 아니면은 선예매, 그 다음에 오늘처럼 이렇게 히든 영웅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라인업이라든지 또 누가 축구 경기에 나오는지, 그 다음에 여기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다시 보기까지도 해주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키워드 두 개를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저는 키워드는 주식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검색량 그래프를 좀 많이 보잖아요. 지금 떠있는 키워드는 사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있으면 뜰 키워드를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혹은 좋은 방향으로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 같은 경우에도 이미 고점에서 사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뭐 물론 공부가 아직 부족하거나 아니면 그 종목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거 조금 미래 가치가 있다, 혹은 지금 미리 들어가 있으면은 나중에 우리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보통 많이 하잖아요. 애드센스도 마찬가지예요. 키워드 검색량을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하고 있고 그 키워드가 뜨기 전에 미리 우리가 노출을 시켜 놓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벌 수가 있긴 하겠죠. 세 번째 드릴 추천 키워드는 일 등급 가전 환급입니다. 본질님, 저는 이거 이미 썼는데요. 그 얘기 하실 줄 알았어요. 그 얘기를 할 줄 알았기 때문에 저는 다른 내용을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오히려 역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혹시 이 키워드 적고 트래픽 많이 들어왔어요? 혹은 페이지 아이피엠이 높았어요? 라고 제가 여쭤본다라고 하면은 뭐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원래 잘하시겠지만 보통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질님 이거 트래픽 가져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무도 제가 열심히 글 써놨는데 아무도 봐주지 않아요. 요렇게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노출에 대해서 조금 같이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언론에 보시면은 폭염에 에어컨 삼십만 원 싸게 샀다고 그야말로 불티가 일어나고 있대요. 즉 많이 팔리고 있다는 소리죠. 왜? 환급을 또 해주고 더 저렴한 가격에 우리가 살 수 있으니까 대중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키워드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키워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일 등급 가전 환급이라는 키워드를 노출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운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큰 키워드를 세부 키워드로 좀 더 들어가면 돼요. 가전은 상위어잖아요. 가전이라는 상위 카테고리에서 그 안에 있는 세부 키워드들을 조금 하시면 돼요. 하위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에어컨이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저였으면은 일 등급 에어컨 환급이라는 키워드로 작업을 좀 해줬을 것 같아요. 왜? 이미 지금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불티나게 많이 팔린다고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수요가 많다는 거고 그만큼 검색도 많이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금 이겨놓고 싸우는 연습들을 여러분들은 조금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애드센스를 키워드 받아가지고 그대로 적어야지, 이것도 너무 좋지만, 심지어 제가 제목도 그렇게 설정을 해놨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포털에는 점점 더 많은 다양한 키워드들이 쌓일 거고 검색자들이 여기에 많이 몰리면 몰릴수록 저희 애드센스 생태계도 긍정적인 애드센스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검색량을 보면은 얼마 전에 이게 떴었죠. 그래서 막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올라가는 그래프들을 보면은 약 세 배씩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이 남성 여성의 비중을 조금 대체적으로 좀 보면은 남성보다는 여성분들이 좀 검색을 좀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런 여성분들한테는 우리가 어떻게 우리 글을 홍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맘카페도 좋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맘카페에 조금 몇 개 찾아서 좀 둘러봤어요. 둘러보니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 도대체 이거 어떻게 받는 거예요? 아 이거 신청하는 방법 뭐예요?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걸 우리가 반대로 해석하면은 우리가 이 키워드를 적고 트래픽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키워드가 되는 거겠죠. 아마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다 어떻게 운영을 하셔야 될지 판단이 쓰셨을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키워드 찾는 훈련을 일단 해주셔야 되고요. 키워드를 단순히 그 나와 있는 단어 자체에 포커스를 두기보다도 뭔가 주식처럼 뭔가 흐름을 통해서 키워드를 찾는 연습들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경쟁력이 적을 때 많은 트래픽을 가져올 수 있고 많은 트래픽이 들어오다 보면은 매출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겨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어, 여기까지고요. 많은 분들이 어, 본질님 이거 원데이를 제가 신청하고 싶은데 온라인은 없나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온라인 같은 경우도 만들기보다는 좀 이벤트성으로 지금 무료 사이트 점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비용을 받지 않고 여러분들이 유튜브라든지 카페라든지 이런 활동을 조금 많이 하시는 거를 보고 저희가 이제 한 세 분 정도 선정을 좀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십 분 정도 제가 사이트를 다 보고 키워드 분석이라든지 그 다음에 글 쓰는 좀 구조라든지 광고 배치, 그 다음에 어떻게 트래픽을 가지고 오고 앞으로는 그럼 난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혹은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지 못 하고 있는지까지도 제가 다 봐드릴 예정이에요. 제가 이제 영상이 보통 주에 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보통 올라가는데 영상마다 댓글들을 좀 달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카페에서도 좀 자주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좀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선 무료 강의 먼저 보세요. 무료 강의 먼저 보시고 저랑 좀 결이 맞는지 아닌지 좀 판단을 하시면 좋고요. 특히나 여기 삼 부, 사 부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랑 트래픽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늘 제가 위에서 이제 설명드렸던 키워드를 찾아가는 흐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에 대한 예시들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료 강의도 또 들으시고 하신 분들은 또 원데이 컨설팅이랑 그 다음에 무제한 컨설팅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준비한 거는 제가 여기까지 됐고요. 혹시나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